네, 반갑습니다. 고명환입니다. 어, 해답 노트, 어, 요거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해답 노트가 드디어 삼총사가 아, 완성이 됐습니다. 짜잔, 요렇게 어, 제 책을 어, 삼 종 세트 어, 구입하셨던 분들은 요 세 개를 다 가지시게 되겠죠. 자, 해답 노트, 이번에 고전에 대한 해답 노트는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한번 보시면, 내 삶의 질문 일단 늘 고전에게 물어봅니다. 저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인가? 어, 여러분 이거 많이 궁금해하죠. 좋아하는 일 해라, 네가 해야 될 일 해라, 어, 네가 마땅히 해야 할 일, 난 왜 태어났을까? 난 도대체 뭐 하려고 태어났을까? 아, 물어봤습니다. 그러면서 내가 읽은 고전은 카프카의 변신입니다. 카프카의 변신. 읽으면서 요 질문을 계속 생각하면서 읽었죠. 고전이 이런 답을 해주더군요. 제가 느낀 답은 이거였습니다. 엄청난 고통이 따르겠지만 끊임없는 사색을 통해서 답을 찾을 수 있다. 끊임없는 사색을 통해서 답을 찾을 수 있구나. 아, 나도 어, 마땅히 내가 해야 할 일을 결국은 사색을 통해서 알아내야겠구나. 그 사색에는 고전 독서가 도움이 되겠구나. 오늘의 메모는 제가 뭐라고 써놨냐면, 카프카는 주인공을 벌레로 변신하게 할 정도로 꼼짝 못하게 우리를 방 안에 가둬놓고 오로지 그, 어, 오로지 생각만 하게 한다. 주인공 그레고르는 결국 방에 틀어박혀 사색을 통해 삶의 의미를 찾는다. 여러분, 우리는 카프카의 변신이, 저는 그렇게 읽었습니다. 우리가 어, 일하고 하면서 할 거 하고 하면서 적극적으로 내 살, 마땅히 살아야 할 삶에 대해서 찾지 않고 계속 어느 정도 끌려다니면서 미루고 미루고 어영부영 그러다 보면 어, 찾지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그레고르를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벌레로 만들어놔서 방 밖으로 못 나가게 하고 그 방 안에서 오로지 생각만 하고 그러면서 자신의 삶의 의미를 깨닫게 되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자, 여러분, 읽기 전에 에, 질문하셔도 되고 또 읽다가 아, 생기는 질문 또 추가로 어, 쓰, 쓰셔도 됩니다. 꼭 하나의 질문만 하지 마시고 읽다가 떠오르는 질문들 고전 하나에 에, 여러 개를 구성하셔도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한번 요거를 꽉 채워 놓으신 후에 나중에 에, 뭔가 또 힘들고 이럴 때 이렇게 읽어보시면 여러분이 던졌던 질문에 에, 여러분이 힘든 순간이 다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이 한 권을 고전으로 꽉 채워놓으시면 이게 내 삶에 정말 보물 무기 노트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힘든 순간에 어떤 일로 인해서 힘든 순간이 됐을 때 아, 내가 그런 뭐가 있었나 하고 읽다 보면 반드시 해답이 찾아집니다. 그래서 이걸 우리가 해답 노트라고 이름을 붙인 거예요. 여러분, 이 해답 노트를 통해서 여러분만의 강력한 무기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삼 종 세트. 예쁘네.